첫 번째 단계는 어드레스인데요. 발을 어깨 넓이 정도로 이렇게 벌려주시고 내 하체와 상체가 약간 이렇게 숙여져 있어야 되는데 등을 이렇게 구부리지 마시고요. 뒤에 있는 벽을 내 엉덩이로 쭉 밀어낸다고 생각을 하시게 되면은 상체가 아래로 살짝 떨어지게 되겠죠. 그때 내 무게중심이 전부 다 뒤꿈치에 가 있게 될 거예요. 물론 무릎은 다 펴져 있는 상태가 됩니다. 어깨 밑으로 팔을 그냥 지금처럼 툭 떨어뜨려 놓고 거기서 무릎을 살짝만 구부려 주게 되면은 발바닥 전체의 무게가 실리게 돼요. 이렇게 발바닥 전체의 무게를 실려 놓은 상태에서 그때 양손을 지금처럼 이렇게 합장을 해서 마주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곳이 내가 그립을 잡는 위치가 되는 거죠. 두 번째 단계는 테이크백이라는 단계인데요. 잡고 있는 골프채와 이 헤드를 살짝 옆으로 양손이 오른쪽 허벅지 앞을 지나는 이 시점까지 이렇게 일자로 빼주는 동작을 테이크백이라고 합니다. 내 몸 쪽으로 이렇게 가져오거나 아니면은 너무 바깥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손을 돌리거나 이런 동작이 아니고 어드레스에서 오른쪽 허벅지 앞까지 양손이 그대로 이동을 할 수 있게끔, 그러면은 지금 공 뒤로 헤드가 한 30에서 50cm 정도 옆으로 빠져 있는 상태가 되는데 이 상태를 우리가 테이크백이라고 해서 2단계를 하면 되는 거고요. 내 왼팔과 이렇게 기역 니은에서 니은자 형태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이 그립 끝이 내 몸에서 조금 더 멀어지는 느낌으로 이 니은자 아니면 영어로 L자 이 부분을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3단계 동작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왼손등이 돌면서 이렇게, 그러면은 내 왼손등이 지금 이쪽 부분이라 이렇게 되게 많이 이렇게 찝히잖아요. 이렇게 찝히지 않게 여기서 테이크백을 하고 그 다음에 왼손등과 내 팔이 이렇게 평평해질 수 있게끔 이렇게 코킹 동작을 해가지고 내 옆구리 위치까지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백스윙 top까지 올라가는 동작. 백스윙 top까지 올라가는 건요, 이렇게 코킹을 해서 반 동작 들어주고 이 상태 그냥 그대로 내 몸이 조금 더 회전이 되거나 아니면 팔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은 백스윙 top의 위치가 나오게 되죠. 오른쪽 팔꿈치는 바닥 쪽을 보게끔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팔꿈치가 이렇게 뒷사람을, 그러니까 내 뒤쪽을 보는 동작이 아니라 이 팔꿈치가 바닥 쪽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다운스윙을 내릴 때는 오른쪽 허벅지 바로 직전까지 양손이 내려와 줘야 하는데 이 다운스윙 연습하실 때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거는 이 헤드가 손보다 앞으로 떨어지면서, 즉 이렇게 다운스윙을 하러 들어오는 것보다는 이 헤드가 손보다 뒤에 있는 위치로 내가 구분 동작을 해주면 좋아요. top에서 다운스윙. 자, 다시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다시 한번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그런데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이렇게 내려오지 않고 아까처럼 이 헤드가 내 손보다 조금 뒤에 위치한 상태에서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구분 동작에서 잘 하시는 거고요. 공 맞는 순간이 임팩트인 거죠. 자, 임팩트 할 때는 어드레스와 굉장히 흡사하게 팔의 길이를 자꾸만 맞춰주려고 하세요. 여기서 다운스윙을 하고 임팩트 때 아직도 팔을 이렇게 못 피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동작보다는 다운스윙을 마치고 나면은 임팩트 때 양팔이 어드레스 때와 굉장히 흡사하게 이 부분이 다 뻗어질 수 있는 그런 자세를 만들어주고 어드레스 때보다는 무게중심이 살짝 왼쪽에 와 있게 됩니다. 살짝 왼쪽에 와 있는 상태고 때 양손의 위치는 무게가 왼쪽에 가 있으니까 살짝 어드레스 때보다 왼쪽에 위치하게 될 거예요. 6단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 7단계는 오른쪽 어깨를 이 자리에다가 내버려 둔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뻗어주는 거를 팔로스루. 자, 이 부분이 7단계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렇게 팔로스루를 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 말고 오른쪽 어깨의 위치를 지켜준 상태에서 팔로스루를 만들어주면은 조금 더 좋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제자리에서 접어서 마지막 단계 피니시 자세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팔로스루를 만들고 그런 다음에 피니시를 만들 때는 지금처럼 양쪽 주머니가 내가 공을 보내고자 하는 목표 방향을 보게끔 이렇게 회전을 해주시고 골프채는 내 머리 뒤로 이렇게 가로질러 가게끔 이 자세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팔로스루 그 다음에 피니시 갔을 때 오른쪽 발바닥은 뒷사람을 볼 수 있게끔 만들어줬죠. 그래서 이렇게 8단계를 우리가 연습을 할 수 있게 되고요. 이 8단계가 되게 많이 익숙해졌다 그러면은 4단계 정도로 어드레스, 백스윙 top, 임팩트, 피니시 이런 식으로 4단계를 만들어 주시고 이렇게 4단계가 좀 잘 되는 것 같다 하면 한 2단계로 또 줄여보는 거예요. 자, 어드레스에서 백스윙 top, 그런 다음에 피니시 이렇게 지금처럼 한번 해보시고 또 이 동작이 좀 잘 되는 것 같다 그러면은 그때는 연속 동작으로 스윙을 한번 그 내가 구분의 동작을 연습을 했었던 그 동작 기반으로 연속 동작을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자, 구분 동작을 하면은 어드레스, 테이크 백, 코킹 해서 하프 동작, 그다음에 백스윙 top, 자, 다운스윙, 임팩트, 팔로우 스루, 피니시. 이렇게 지금처럼 동작이 나오게 되고요. 4단계로 나누면은 어드레스, 그다음 백스윙 top, 그다음에 임팩트, 그다음에 피니시 이렇게 4단계로 나눠주시고 요 단계가 또 잘 된다 그러면은 백스윙 top, 그다음에 피니시 이렇게 지금처럼 또 연속 동작을 만들어 주시고 이것도 잘 된다 그러면 그때는 완전한 연속 동작의 풀스윙으로 가는 거겠죠?
우리가 구분 동작을 자꾸만 연습을 해주게 되면은 그 구분 동작이 나중에 연속해서 풀스윙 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이번 시즌 앞두고 지금 골프 막 시작하시는 분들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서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